인간의 양심만큼 못 믿을 게 없다. 알겠냐? 양심만큼 믿을 만한 게 없는 게 또 없다, 실제로. 그래서 너무 양심을 믿지 마. 왠지 알아? 아프리카 사람들은 뭐 어느 부족들은 호전적이라 하잖아. 그게 양심인지 알아? 그게 왠지 알아? 학습되기에 달렸어. 인간은 어떻게 양육되느냐에 따라서 악마로 양육되기도 하고 선량한 사람이 되기도 했어. 세상에는 못된 놈도 있냐 없냐? 있어. 그래서 인간 절대 믿지 말라고. 알겠냐? 너 오징어 게임 보면 그 못된 새끼들 있잖아. 얼마나 못됐더나 그거 잘 보면은. 그나마 착하게 나오는 그 어? 주인공 이름 뭐야? 이정재 말이야. 어? 착하게 나오는 걔도 끝에 가서 지가 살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장면이 나오잖아. 그걸 보면서 하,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인간 믿지 말라고. 그 세상 나쁜 사람 정말 많다. 내가 군대에 있을 때 그걸 처지 느끼. 군대 때 보면은 때리는 걸 즐기는 새끼가 있어. 하, 어, 너무 못된 놈이야. 그런 놈이 어느 집단에 가면 있다고. 악마 같은 새끼 있냐 없냐? 있다니까. 진짜 나쁜 놈들이 있다 세상에는 아니야. 그런데 걔들이 그렇게 교육을 받은 거야. 그게 자라면서. 그런데 결혼할 때 너가 왜 가정을 보고 집안을 보는지 알아? 선생님 그런 거 어디 있어요? 마음에 들면 결혼하면 되죠. 한번 해봐라. 했다가 지 눈을 지가 찌르고 지 날개를 지가 꺾어가지고 씨발 어? 인생 엿될 날이 올 것이야. 왜냐하면은 학습되거든. 어? 집안이 괜찮은 집이면은 어? 마찬가지로 그게 다 학습된 게 깔려 있는 거야. 성격이 드러나거든. 부모한테 다 배우고 자라잖아요. 배우면서 자랐기 때문에 그 배운 것이 살면서 발현돼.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면 자식도 알코올 중독이 될 가능성이 커. 아버지 어머니 가정이 시원찮고 분란이라면 자식이 그렇게 비슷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뜻이야. 그러면은 선생님 우리 집안은 진짜 되게 폭력적이고 안 좋은 집안 자랐는데 저도 그렇겠습니까? 그럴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력을 해야 돼. 부단히 노력을 해야 돼. 엄청나게 노력을 하면 된다니까 그거는. 그래서 너그 중에서 혹시나 그런 가정 자랐거든. 너그 속에 그런 게 잠재대가 있거든. 아버지 어머니 보고 자란 게. 그것에 대해서 노력을 부단히 해야 된다는 거야.